파, 푸, 파, 푸, 셋! 아! 충성.
그거 왼손으로 하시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네. 엄마 품에 이렇게. 안녕. 어, 미안. 나 아까 고양이를 만지고 왔는데 괜찮겠니? 강아지 혹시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, 저, 저 옆에 앉아도 되나요? 저도, 저 드디어 앉을 수 있어요. 호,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. 이름은?
신바, 신바.
아, 이름이 신바래요. 몇 살이에요, 강아지?
십오 개월?
어머, 십구, 십오 개월밖에 안 됐어. 오늘 신바가 굉장히 멋진 옷을 입었는데 신바가 입은 옷 한 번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 뭐 어디 브랜드에 얼마다 이 정도만.
이거 신바 옷 마르디 메크라디고 <laughs> 이 사람 옷보다 비싸요.
네.
구만 얼마.
어머, 구만 얼마짜리 옷을 입고 있는 강아지. 신바야.
신바 고양이.
신바. 신바 안녕.
정신 나가.
사랑해. 기다리세요. 친구분 하고 가셔가지고 두 분 어떠세요?
맞아. 아. 아, 네, 네, 좋아요.
아, 좋아요? 좋아요. 아, 예. 모여서 틴트 한 번씩 바를게요.
음, 그럼 난 쿠션 발라야겠다.
음, 모여서 쿠션 바르고, 쿠션 바르고.
<laughs>
머리색이 또 아주, 어머, 뒤집어지네. 어머, 어머.
어제 꿀탈해가지고 자랑하고 싶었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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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네.
자랑을 아주 그냥.
자, 그러면 자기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 황수민이라고 합니다.
기다려보세요.
춤을 춰요.
네, 춤을 추신대요.
<laughs>
자, 좀만 기다리세요. 자, 다음 사람.
저는 열아홉 살 양하은이고요. 경기도 하남에서 왔어요.
아, 혹시 춤추세요?
네, 저 춤춥니다.
아, 같이 그 말랑콕덕분이랑 같이 힙합.
네.
네.
Yes. 어떻게 저희가 춤을 안 보고 갈 수가 없는데.
춤,
춤춰요, 진짜?
네, 네,
춤춰요 지금?
진짜요?
지금 춤춰요?
당연하죠. 파, 부, 파, 부, 파, 부, 파, 부, 파, 부, 파, 부, 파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오!
됐어요? 어, 됐어, 됐어.
아니, 제 저렴한 비트박스에도 <laughs> 이렇게 춤을 잘 춰주셔서 예술적으로 담아주셨죠?
아, 네.
아, 감사합니다. 진짜 대한민국의 힙합의 미래는 밝습니다, 여러분.
네, 밝아요.
제가 이분들을 보고 느꼈어요. 또 저 이제 하우머치 해볼 건데 하우머치 할 때 혹시 하고 싶은 자세, 아까 친구분은 이거 했거든요.
에?
어, 오케이.
<laughs> 하우머치. 저도 셋이, 우리 셋이서 자, 하나, 둘, 셋. 하우머치.
이거 티셔츠는 위드이어라는 브랜드에서 삼만 이천 원? 그리고 이 바지는 오도어라는 브랜드에서 칠만 구천 원? 이거 신발은 나이키 조던 원이고요. 한 이십만 원? 그리고 이 가방이랑 이 목걸이도 다 오도어 거고요. 목걸이는 한 만 원? 가방은 삼만 원대였습니다. 귀를 며칠 전에 뚫어가지고 <laughs> 한 삼만 원?
어디 브랜드 건지 모르는데 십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고, 이거 자켓은 에이치앤엠 육만 구천 원이었나? 워머 이거는 삼천 원짜리 그냥 길거리에서 산 거고, <laughs> 안에 바람막이는 보센데 삼만 원이고요. 안에 거는 오즈온 재팬 건데 정가는 모르고 빈티지에서 팔만 팔천 원에 샀습니다. 이 아래 바지는 보세고 삼만 원 후반대? 아식스 육만 원. 가방은 방금 샀는데 할인해서 구만 오천 원에 샀어요. 귀걸이는 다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이 이너컨츠가 오천 원이고 나머지 다 오천 원대였던 것 같고, 목걸이 이 비즈들은 다 제가 만든 거고요. <laughs> 네이버에서 만 원대에 사고 금목걸이는 남자친구가 십칠만 원짜리 사줬습니다.
남자친구 아까 친구 없다 그랬는데. <laughs> 여기도 친구 없대요. 여러분 여기 여기 친구 남자친구 없대요. 남자친구 없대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귀여워.
뭐, 뭘 그려온 거야?
어, 메타몬 같아 이거. 어, 근데 진짜 귀여워. 행복합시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응, 행복하세요. 나도 열아홉 살 같지. <laughs> 무슨 내기요?
붕어빵 사주기. 멀리 뛰기 한 판 할래요?
아, 머리띠기?
자신 있어요? 자신?
머리띠 자신 있지? 헤이, 다리 길이 man. You. <laughs> 진 사람이 먼저 뛰는 거입니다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나가위바위보.
자, 하나, 둘, 셋.
벌레 벌레 벌레.
아! 아, 진짜 봤어요? 방금 더티 플레이 봤어요, 지금? <laughs> 아이고, 엉덩이, 엉덩이.
안 찢었어?
아, 찢어졌어. 어떡해. 진짜 찢어졌어.
찐이?
진짜 찢어졌어.
엉덩이 엉- 엉덩이 오면 안 되지.
진짜 찢어졌어. 여기 가운데 찢어졌어. 어떡해. 뱅이지는, 뱅이지는. 진짜 찢어진 줄 알았죠? <laughs> 어머, 안녕하세요. 혹시 저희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어, 저는 지금 군인이고요.
어머, 그래서 모자를 어머.
글 쓰는 게 취미인 스물다섯 살 남자입니다.
저는 경기도 안양에서 타투하고 있는 김호연입니다.
두 분 혹시 관계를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저희 학교 선후배.
아, 학교 선후배신데 연희동에 같이?
네. 저희 학과 행사에 오빠가 이제 조금 도와주신 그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서로 알게 됐어요.
오빠세요?
네.
그러면 약간 좀, 어, 둘이 같이, 아, 알았어요. 이렇게 몰아가지 않을게요. 너무 올드해지니까 몰아가지 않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저희 how much를 할 건데 원하는 포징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?
저 어제 블랙팬서 봤는데 이거가 나오거든요.
아! 아, 맞아. 이거 약간 무한도전 같죠?
네.
그러면은 저 귤 좀 잠깐 맡기고. <laughs> 안 돼요.
되게 부드럽게 해야 되잖아요.
안 돼요. 사진 찍어야 돼요.
힘, 되게 힘 빼고 해야 돼요.
네, 약간
힘 빼면서 하우머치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How much?
그 액세서리 몇 개 빼고는 다 한 브랜드여서 아더에러라는 브랜드.
저 그거 좋아해요.
네, 그래서 모자는 한 십만 원 정도 할 거고, 목도리가 이십만 원, 니트가 한 이십만 원, 가방이 사십만 원, 그다음에 바지가 삼십만 구천 원, 신발이 이십만 원 정도. 일본 디자이너 브랜드인 카반드 주카라는 브랜드고요. 그 세컨핸즈로 산 거라서 십오만 원 정도 주고, 롯데몰에 있는 어떤 브랜드였는데 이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.
음, 아, 근데 다 아더에러로 맞추신 게 되게 이런 분 오늘 처음이에요.
<laughs>
네.
그 자켓은 더 베를린이라는 쇼핑몰인데 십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고, 바지는 오호스라는 브랜드인데 요것도 십만 원, 신발은 이제 선물 받은 거고, 그 이너랑 뭐 액세서리 이런 거는 보세 제품인데 옛날에 구매를 해서 기억이 잘 안 나요.
음, 오셨던 분 맞죠?
아, 맞아요. 어, 맞아요.
<laughs>
저희 어제 같이 쇼, 쇼에서 만났어요.
네, 어떻게 알아봤어요?
아, 그 리허설 때 워킹을 되게 잘하셔가지고 기억에 남아요.
힝. 아, 정말요? 저 어제도 이 옷 입고 왔거든요. 아, 저 워킹 잘해요?
어, 그래서
어, 네, 되게 잘하시던데.
<laughs> 멋진 사람, 군인, 휴가. 할 수 있다. 충성.
네, 왼손으로 하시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네, 왼손으로 다시 오른손.
<laughs>
어, 충성. 아, 빨리 저, 제 얘기를 들으셔야죠. 어디 가세요? <laughs> 그래서, 근데 그분이 저한테 리허설 할 때 제 워킹, 워킹이 기억에 남아서 그래서 기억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. 그래서 너무 뿌듯한 거예요. 내 몸 안에 수분. 어, 무슨 소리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포토그래퍼인데 혹시 사진 <laughs> 아, 마...
인스타에서 본 것 같은데.
아 저요? 혹시 아웃핏 배틀 코리아 아세요?
네네, 구독하고 있어요.
네, 오늘 만난 세 번째 구독자예요. 오, 박수! 아, 저 오늘 연희동에 그럼 뭐 하러 오셨어요?
성수에 있는 커피 그건데 생겼다고 해서 일 끝나고 그냥.
아, 어, 이렇게 약간 숨은 카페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멋진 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. 아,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홍대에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김성호라고 합니다.
무슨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
아, 춤도 추고요. 음악도 만들고요. 그냥 예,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.
우리 춤추는 사람 또 만났어.
아,
어떡해. 무슨 어떤 장르 춤 혹시 아세요?
저는 히- 힙합, 네.
춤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근데 노래가 없어서 사실.
노래는 제가 틀어드리면 되죠?
아니.
아니면 제가 아까 저 비트박스도 했는데 비트박스 해드릴까요?
아니 아니 괜찮아.
<laughs> 이거 뭐 저도 잘 몰라요.
아, 이거 할 줄 몰라요. 저 몰라요 이거.
근데 대충 추니까 진짜 잘 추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. 아, 멋있다. 멋있다, 멋있다. 역시 다르다. 어떠세요?
되게 부끄러워요 지금.
네? <laughs> 그 아웃핏 배틀 코리아 할 때 하기 전에 그거 하잖아요.
<laughs>
How much?
아, 예.
하나, 둘, 셋 하면은 이거?
네, 이걸로 할까요?
네. 자, 하나, 둘, 셋. How much?
How much? 모자는 발렌시아가 거고요. 중고로 새 거를 산 거라 가격, 정확한 가격은 잘 모르겠고 한 오십이만 원 주고 산 거 같아요. 이것도 발렌시아가 거고요. 이거는 해외 직구로 산 거라 백이십? 그리고 목걸이는 그 바호 스튜디오라고 최겨울님이 하시는 브랜드인데 이건 한 십이만 원 주고 산 거 같고요. 바지도 발렌시아가 같고요. 이것도 한 이백만 원 좀 넘게 주고 산 거 같아요. 신발도 발렌시아가고요. 요것도 백만 원 좀 넘게 주고 산 거 같아요. 요건 durag, 텔파 브랜드에서 나온 durag인데 흑인들이 많이 쓰시는 건데 제가 좋아해서 샀고요. 해외 직구로 산 거란 십이만 원 정도 주고 산 거 같아요.
아, 근데 이런 durag?
네네.
이게 진짜 약간 좀 더 그 룩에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.
사실 이게 거의 제 그 자, 뭐라 해야 되지? 자아라고 해야 되나?
내 본체다.
그, 아니, 본체인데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사실 어딜 가, 뭘 입어도 좀 비슷비슷해 보여서 이런 걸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하는 편이에요.
아. <laughs> 음. 저도 약간 근데 그런 게 있거든요. 앞머리가 본체라고. 제 친구들이 <laughs> 이서연의 앞머리는 본체다. <laughs> 본체는 이 두뇌가 아니라 앞머리다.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어려 보이기도 하고. <laughs> 네! 연희동에서 진행한 아웃핏 배틀 코리아 어떠셨어요 오늘? 처음엔 너무 좀 약간 긴장도 되고 그랬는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그 멋진 사람들의 그런 아웃핏 얘기를 듣는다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같이 한 감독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맞죠? <laughs> 진짜 재밌는 거밖에 없었고 솔직히 다음에 약간 이런 비슷한 거 있으면은 또 하고 싶고.
좀 더 하다 가요.
아! 그거는 살짝 아닌 것 같아요.
왜, 왜, 왜?
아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아니.
붕어빵 한, 한 오십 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에이. 잘 먹을게요, 피디님. 다음에 또 져주세요. 언제든지 오세요. 제가 다 이겨드릴게요.
어우, 짜증나.
<laughs>
약 올라.